성경 물음에 대한 물음. 이 코너는 가톨릭 신자들이 신앙생활을 하며 느꼈던 성서적인 물음에 대해서 살펴보고 다시 한번 신자들에게 새로운 신앙적 물음을 던짐으로써 묵상해보는 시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목국 부국장 정규현 시몬 신부입니다. 지난주 방송 때 말미에 문자를 읽다가 하느님의 섭리는 무엇인지 또 하느님의 섭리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저는 어디에서 하느님의 섭리를 느끼는지에 대해서 물어오시는 물음을 보았어요. 참 어려운 질문이죠. 지난주 방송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다가 제가 평소에 정리하고 생각했었던 섭리에 대한 그런 생각을 조금 체계적으로 되짚어봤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하느님의 섭리란 어떤 순간에도 하느님께서 선하심으로 우리를 이끌고 간다라는 확신 속에 있습니다. 성경이 설명하는 믿음이라는 것은 존재에 대한 확신이죠. 명백하게 하느님이라는 존재를 내가 확신하고 그리고 그분이 계시다라는 사실을 인정한다라는 게 성경에서는 믿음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런데 이런 신에 대한 믿음은, 하느님에 대한 믿음은 어떤 바람이 이루어진다거나 고통이 치워진다라는 것을 뛰어넘어서 하느님이라는 존재를 확신하는 관점, 여기에서 믿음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존재에 대한 확신이라는 관점 아래에서 역사에 함께 하시며 직접 내 삶을 이끌어 가시고 관여하시는 하느님이라는 것이 하느님 존재에 대한 성경의 이해 방식이지요. 저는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하느님의 섭리를 생각합니다. 지금의 시간 속에 어떤 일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결국은 하느님의 선하심을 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하느님의 선하심 속으로 내 삶이 모아들여진다는 것, 이것이 하느님의 섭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자주 그런 생각을 합니다. 왜 나에게는, 왜 나만, 왜 나는 이렇게 되는 일이 없을까? 또 이렇게 고통스러울까? 이런 생각들을 하는 분들을 만날 적이면 저는 그 사람들에게도 웃는 순간이 또 행복한 시간이, 그 행복한 시간들이 있었던 그 깨달음의 때가 있었을 텐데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만의 지금의 시간 속에 갇혀버렸구나 라는 생각을 함께 하게 되죠.
하느님의 섭리는 시간의 흐름이라는 것과 굉장히 밀접합니다. 나도 모르게 지나온 시간들을 보게 되었을 때 그 시간 안에서 지금의 나를 이끌어 오셨던 하느님을 발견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 순간들에 우리는 절로 감사를 드리곤 하지요. 그러한 시간의 흐름 속에 발견되는 것이 하느님의 섭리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좌절할 때도 많았고 어떻게 이럴 수 있나라는 생각을 가질 때도 있었습니다. 어느새 엊그제 서품을 받고 신부가 된 것 같지만 14년째 사제로 살아오면서 그런 순간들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럴 때 내 시간의 끝에서 하느님을 발견하게 되는 순간에 지금의 나를 바라보고 그리고 앞으로 내가 이루어져 갈 나를 기대하면서 결국에 하느님께서 당신의 선하심으로 나를 끌고 가고 있구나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저는 하느님의 섭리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조금 고통스러울 수도 있고, 지금은 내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고, 지금은 내 생각의 틀에 갇혀서 이 정도뿐이다 라고 생각이 들 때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이 시간의 흐름 가운데에서 그 시간의 끝에서 하느님께서 나를 이렇게 이끌어 오셨구나, 혹은 하느님께서 세상을 이렇게 이끌어 가셨구나, 혹은 하느님께서 내 시간을 이렇게 풍요롭게 해주셨구나 라는 그런 감각과 깨달음이 오게 되는 그런 순간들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느님의 섭리이며 또 하느님의 비추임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느님의 존재와 그 하느님께서 내 삶에 계시다는 의식, 그리고 시간의 흐름 뒤에 알게 되는 우리의 발걸음들, 이루어져가는 하느님의 선하심이 섭리라는 이름으로 드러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느님의 섭리를 만나시는 삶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으로 저희 짧은 섭리에 대한 대답을 해드립니다. 날이 많이 풀린 것 같은데 또 밤에는 엄청 춥더라고요. 저도 어제 밤에 너무 추워서 또 오늘 아침에 미사를 다녀오면서 너무 추워서 넣어두었던 내복을 꺼내 입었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이 시간이 굉장히 덥네요. 방송국 오는 길에 걸어왔는데 걸어오는 길에 너무 더워서 아, 이거 내복 괜히 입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추운 것보단 낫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무쪼록 모두들 건강 유의하시고 일교차가 크고 조금 따뜻해진다라고 했을 때 더 건강이 상하기 쉬우니 항상 조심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굉장히 바빠졌습니다. 그동안 한가했다라는 것은 아니고요.
더 바빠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을 쪼갰어야 되겠다라는 생각까지 할 정도로 굉장히 분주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느님을 놓치지 않는 그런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십계명에 대한 말씀 드리다가 1계명을 다 채 끝내지 못한 채 끝마치게 되었지요. 잠깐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지난주에 제가 십계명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었던 이유는 개신교가 가지고 있는 십계명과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십계명의 그 계명의 내용이 좀 다르다. 이것을 누군가가 물어오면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겠느냐라는 물음이었어요. 사실 굉장히 합리적인 게, 그리고 뭐 라디오 북 스토리텔링, 이북 스토리텔링 거기에서 들었던 그 말이 굉장히 또 합리적인 게 참 개신교적인 시각이긴 해요. 개신교가 원전으로 돌아가자 혹은 오직 성경만이라는 기치 아래 그 세워진 그런 하나의 교의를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개신교의 그 십계명은 프로테스탄트라고 부르는 그 개신교의 십계명은 탈출기 20장에 나와 있는 십계명의 그 내용과 거의 똑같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런데 이게 단지 신상을 만들지 말라라는 것을 우상숭배를 하지 말라라는 계명으로 바꾸어서 부르고 있는 것이고요. 1계명부터 10계명까지가 딱 그렇게 성경의 내용을 기반으로 정확하게 써져 있는 그런 개신교의 십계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시대가 흐르면서 기원 후 300년대 후반에 아우구스티누스 성인이 우리가 하느님의 한 분이신 하느님을 흠숭하여라 라는 이 1계명과 그리고 2계명에서 그 이야기하고 있는 우상숭배를 하지 말라 혹은 신상을 만들지 말라라는 계명이 둘로 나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오히려 9계명과 10계명이 성경을 보면 실제로 탈출기의 구절을 보면 9계명과 10계명이 한 구절로 엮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재물을 탐내지 말라라는 이 계명이 아내와 재물을 탐내지 말라라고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사람과 사물을 함께 볼 수 없는 관점 아래에서 이것을 두 개로 나누고 1계명 안에 그 한 분이신 하느님을 흠숭하여라 라는 말에 그 신상 그리고 우상숭배를 하지 말라라는 의미가 다 담겨 있게 되어진 게 지금 우리의 십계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개신교는 십계명이 왜 이렇게 달라졌냐면 1500년대 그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게 되면서 오직 성경만 그리고 원전으로 다시 돌아가야 된다라고 하며 성경에 나와 있는 말들 그대로를 가지고 십계명을 다시금 재편을 했지요. 그래서 지금 성경의 그대로의 내용이 루터 때부터 개신교가 쓰고 있는 성경 아니 십계명으로 되어진 거고, 우리 보편교회는 가톨릭교회는 초대교회에서 아우구스티누스 성인 때부터 십계명을 지금의 형태로 우리는 보고 있다라고 대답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1계명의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신상을 만들지 말라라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이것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계속했죠. 지난주에 남겨주셨던 댓글 가운데에서 십계명이 그 시대에 맞는 계명이므로 요즘 시대에 맞는 십계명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신다라고 말씀해 주신 분이 계셨어요. 참 맞는 말씀이십니다. 성경은 해석의 관점 안에서 계속해서 새로운 시선으로 새로운 문화와 그리고 하느님의 뜻을 지금 우리 시대에 맞게 새롭게 바라봐야 되는 것은 분명한 거예요. 이것은 성경 해석의 관점에 있어서도 우리가 하느님에 대한 인식이 확장되고 체험과 경험이 넓어질수록 조금 다른 방식으로 성경의 구절들과 말씀들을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되는 그런 생각들을 품을 때 이 십계명이 확장된다라는 것, 이것은 분명한 사실이죠. 근데 이것은 해석의 관점에서만 그렇습니다. 우리가 물과 기름이 섞이지 않는다는 것이 수십만 년, 몇억 년 전에도 똑같았을 것이고 아마 수십만 년 후에도 똑같을 겁니다. 변치 않는 진리라는 것은 반드시 있고요. 성경 안에 담겨있는 하느님의 존재와 하느님께서 바라시는 하느님의 뜻 그리고 하느님의 마음이라는 것은 변치 않은 그대로 놓아둔 채 이 구절을 해석하는 방식 안에서 십계명의 해석의 관점이죠. 그 해석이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율법을 완성하는 것이 사랑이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당신께서 가지고 계셨었던 율법주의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또 율법의 문자가 가지고 있었던 그 본래의 하느님의 뜻과 정신에서 어긋나는 것들을 당신께 스스로 정정하시는 새롭게 해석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신약성경에서 볼 수 있었지요. 마찬가지의 관점 안에서 십계명도 우리 시대에 맞게 해석은 해볼 수 있겠지만 말씀 자체를 우리가 변화시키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진리는 본질적으로 항구함을 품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라고 부르는 것은 항상 그래요. 항구함이라는 항구성 혹은 영원함이라는 그 시간의 연속성을 품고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변치 않는다는 것이지요. 진리라는 말 자체가 이 진리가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처럼 본질적인 진리는 결코 변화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 의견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해 드립니다. 그러면 지난주에 하느님의 형상을 금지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하느님의 형상을 만드는 것을 금지하는 것은 1계명 안에 포함된 것으로 이것은 조형물을 의미하는 것이지만 의도하는 것은 하느님의 존재 그리고 하느님의 존재를 만나는 인간에 대한 문제다라는 말씀을 지난주에 꾸준히 이야기를 했어요. 내 모습을 닮은 나를 표현하는 어떠한 신상도 만들어서는 안 된다. 포셸이라는 단어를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것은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느님의 존재가 어떤 분이신가를 설명하고자 하는 말씀이다 라고 제가 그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하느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가라는 것이 이 성경 말씀에 포함된 이야기라는 말씀도 역시 드렸어요. 구약 성경의 하느님은 형상이 아니라 소리이고 말씀이었습니다. 소리와 말씀을 통해서 하느님은 인간을 만났다는 것이지요. 형상을 의도하는 것은 완전히 하느님의 존재를 내 손 안에 가두려고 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다 라고 지난주에 이야기를 했죠. 하나의 예를 들어보자면 이 모세의 십계명 돌판에 관련되어진 이야기 가운데에서 금송아지 사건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구약 성경 안에 금송아지 사건은 여기 탈출기와 그리고 열왕기에 두 군데에 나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금송아지 사건은 탈출기 사건이죠. 모세가 십계명 돌판을 받아서 산 아래로 내려왔을 때 밑에서 아론에게 백성들이 그 청을 한 대로 금붙이를 불에 던졌더니 금송아지의 모양이 나오고 이것이 우리를 이집트에서 이끌고 나온 하느님이다 라고 아론이 선포를 하고 그 금송아지를 바라보며 이방신의 방식대, 이방신을 섬기는 방식대로 춤을 추고 뭐 금송아지를 뱅글뱅글 돌고 절을 하는 그러한 제사의 형태를 보는 것을 하고 있었던 것을 모세가 발견한 이후에 그 십계명 돌판을 깨트리고 그리고 하느님께서 바라셨던 그 신상을 만들지 말라라는 것을 금지했던 것을 어긴 것에 대해서 굉장히 큰 화를 냈었던 그 모습들을 우리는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금송아지 사건을 볼 때 항상 생각을 해야만 하는 것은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이에요. 백성들이 아론한테 요구했었던 것은 모세가 산 위에 올라가서 안 내려옵니다. 모세가 산 위에 올라가서 안 내려오자 아래에 있던 백성들은 굉장히 큰 조바심이 났을 겁니다. 이러다가 안 내려오시는 거 아닌가. 우리를 하느님의 길로 인도하면서 우리 백성을 데리고 여기까지 데려온 모세인데 산에 올라간 모세가 안 내려오는 거예요. 얼마나 조바심이 났겠습니까? 그러자 또 다른 민족의 지도자였었던 아론에게, 이제 사제직의 원형이죠. 아론에게 백성들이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이집트에서 끌고 나온 신을 보여달라고, 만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요구를 하자 아론은 백성들의 마음을 보고 그 백성들의 원의를 보고 그 백성들의 원의에 따라서 금송아지를 만들어낸 거지요. 그리고 나서 아론이 선포한 것을 보면 굉장히 재밌어요. 아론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분이 이 송아지가 지금 이것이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고 나온 그 하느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상을 숭배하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우상을 숭배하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느님을 그들은 송아지로 이해했다는 것입니다. 당시에 송아지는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는 바알을 상징하는 동물이었어요. 그 황금 송아지를 하느님이다 라고 하며 그들은 섬겼다는 것이지요. 그 섬김의 행위를 본 모세가 화를 내고 하느님께서도 역시 분노를 하시죠. 이런 모습들을 가만히 이런 흐름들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백성들의 마음도 이해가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해되는 백성들의 마음에도 불구하고 하느님께서 이계명, 곧 신상을 만들지, 그 개신교에서 이계명이라고 하고 있고 우리가 한 분이신 하느님을 흠숭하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이 십계명의 1계명 안에 포함되어진 신상을 만들지 마라, 하느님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명확하게 다가오게 되는 거죠. 풍요와 다산, 곧 농사를 잘 짓게 해주고 굉장히 부자가 되게 만들어주고 자식을 잘 낳게 해주는 이런 방식으로 신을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느님은 소리이자 말씀이었고 존재 자체이신 분이지 어떤 형상 안에 가두어서 인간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분이 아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가 바로 이 금송아지 사건에서 보여진다는 것이지요. 참 흥미롭죠. 근본적으로 사람들은 하느님의 존재를 찾기를 바랬고 그 하느님의 존재를 내 눈으로 볼 수 있기를 바랬습니다. 그런데 내가 원하는 대로의 하느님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대로의 인간, 이게 성경의 하느님에 대한 이해 방식입니다. 당시 그 동네에 있었던 모든 그 신화들이 인간을 닮은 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인간이 필요에 의해서 인간이 어떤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관점 안에서 형성되어진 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있는 하느님은 인간이 하느님의 모상을 닮아 있지요. 인간이 하느님을 닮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인간이 하느님과의 관계성 안에서 자기의 실존을 이해하지요. 곧 하느님 없이 존재하지 못하는 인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성경이라는 것이에요. 인간을 위해서 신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 없이 존재할 수 없는 인간. 완전히 주도권이 바뀌어 있는 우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지요. 그리고 우리는 이 성경 구절 안에서 1계명의 성경 구절 안에서 질투하는 하느님이라는 표상을 보게 됩니다. 이 질투하는 하느님이라는 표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질투하는 하느님이라는 표상은 성경 구절을 잠깐 읽어보면 주 너의 하느님인 나는 질투하는 하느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는 조상들의 죄악을 3대 4대 자손들에게까지 갚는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이들에게는 천대에 이르기까지 자애를 베푼다. 라는 구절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질투라는 용어는 구약 성경에 굉장히 자주 나오는, 하느님을 설명할 때 굉장히 잦게 나오는 그런 이미지입니다. 질투하는 하느님, 엘카나라는 말의 번역인데, 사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질투라고 이야기를 하면 어떤 둘의 주체가 있고 하나의 주체가 하나의 주체에 대한 어떤 열등의식이나 혹은 더 많은 것을 갖고 있는 다른 주체에 대한 폭력적인 성향들 혹은 거친 마음들, 분노의 표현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통 질투라고 이해를 하지요. 이렇게 보면 질투하는 하느님이다 라는 표현을 보게 되었을 때 하느님 이외의 다른 주체를 상상하고 하느님이 그 주체보다 더 그 주체가 누리고 있는 것을 누리지 못하는 것에 대해 조금 소외감을 느끼거나 박탈감을 느꼈다라고 해석이 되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사실 성경 안에서 엘카나, 그러니까 질투하는 하느님이라는 표상은 번역하는 데에 적절한 표현이 없어서 질투라고 번역을 한 것입니다. 여기에서의 질투는 우리가 인간적인 시선에서 바라볼 때의 부정적인 관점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곧 어떤 주체에 대한 소외감, 박탈감, 그 주체에 대한 시기심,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내가 만나는 이에 대한 절실한 요구, 그리고 절실한 열정, 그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하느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합니다. 당신께서 자의로 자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호의를 베푸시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신께서 베푸신 호의만큼 당신에게 신실한 사랑을 할 것을, 성실한 사랑을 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 요구에 미치지 못하는 그 백성들을 향한 하느님의 불타는 열정, 그것이 바로 엘카나, 질투라는 말이, 질투한 하느님이라는 표상이 의미하고 지칭하고 있는 바지요. 곧 어떤 주체를, 그러니까 다른 신을 전제해 놓고 다른 신을 시기하는 하느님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대상은 당신께서 먼저 호의를 베푸셨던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요구, 절실한 요구, 그게 바로 질투라는 이미지로 등장을 하게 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나서 이 구절, 성경 구절 안에서는 3대, 4대까지 그 죄악을 묻는다고, 죄악을 갚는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 여기서 3대, 4대는 우리가 얼핏 보면 뭐 아들, 손자, 뭐 그 밑에, 그 밑에, 그 밑에까지 계속해서 죄가 이렇게 유전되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그러지 않아요. 구약 성경은 신명기의 말씀을 보면 자식이 아버지의 죄를 자식에게 물을 수 없다라는 구절이 존재합니다. 죄의 유전설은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공동체적인 관점 안에서 죄를 풀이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하느님께 대한 등돌림을 살아갔다면 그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관점을 포용한다는 것이에요.
옛날 그 고대 이스라엘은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것처럼 핵가족이 아니었지요. 3대 4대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한 가족입니다. 한 가족 안에 한 사람이 죄를 지으면 그 3대 4대의 공동체가 모두 그 죄에 대한 영향을 받게 된다라는 그 죄가 퍼져나가는 그 영향력에 대한 설명이 지금 이 구절 안에 포함되어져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께서는 내 계명을 지키는 이들에게는 천대에 이르기까지 자의를 베푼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지요. 하느님의 죄를 어긴 것보다 오히려 하느님의 사랑이 훨씬 더 크다라는 이 관점을 밝히는 것입니다. 결국에 이 1계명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이 1계명은 한 분이신 하느님을 흠숭하라 라는 이 말씀으로 표현을 하고 있지만 엄청나게 많은 내용을 담고 있어요. 우상숭배에 대한 것도, 그리고 하느님의 존재성에 대한 것도, 하느님을 만나는 인간에 대한 것도, 하느님과 인간의 존재적인 차이와 그리고 하느님과 인간의 관계성에 대한 것도 모두 다 담고 있는 게 바로 이 1계명, 한 분이신 하느님을 흠숭하여라 라는 계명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십계명의 1계명의 말씀을 드립니다. 마침 어제 이런 물음이 왔어요. 이 십계명에 관련된 물음이라서 바로 대답을 하겠습니다. 이게 사실 제가 이 십계명 중에서 1계명을 이야기할 때 항상 반드시 거론해야 되겠다 싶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마침 물음이 있었습니다. 우리 가톨릭은 왜 성상 앞에서 절하고 기도하게 되었을까요? 그렇게 된 유래가 있었는지, 그리고 그것이 가톨릭에서는 어떤 의미가 있는 행위인지, 신상에 대한 문제에 있어서 왜 가톨릭 교회는 신상을 만드는가에 대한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지요. 그런 의문을 가질 수 있고 이에 비슷한 질문을 지금 저에게 던져준 것이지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 신상은 하느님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볼 수 없는 하느님, 형상을 알 수 없는 하느님을 신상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내는 신상은 실제로 계시되었고 실제로 세상 안에 실존했었던 예수님, 그리고 성모님, 그리고 성인들에 대한 신상이 마련되는 것이지요. 그렇기에 우리가 이 신상을 만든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뭐 일계명의 위배가 된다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볼 수 없는 하느님을 만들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신상을 우리가 왜 만들게 되었는지 신상이라고 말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형태를 딴 성물을 왜 만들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사실은 이거는 뭐 중세교회에서도 뭐 천년이 넘어갈 때 동방교회하고도 굉장히 중요한 논쟁이 되었었던 그러한 사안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것을 만들면 안 된다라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괜찮다라고 하는 나중에 교도권의 공식적인 발표까지 있었지요. 이게 어떻게 된 문제냐라고 이야기를 하면 우리 교회는 성모님의 성상을 만들거나 혹은 요셉 성인의 성상을 만들 때 그들이 신이다, 하느님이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의 성상을 만들 때에도 역시 그 성상 자체가 하느님이다, 예수 그리스도다 라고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어야만 하고 성모님의 성상을 통해서 우리가 하느님께 나아갈 수 있어야만 한다라는 가르침을 주는 게 이 성상이 가지고 있는 기능입니다. 그 성상은 하느님께 나아가기 위한 내가 신앙에 있어서 내 신앙에 있어서 더 큰 도움을 받기 위한 도구로 사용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제사도 역시 마찬가지의 개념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잖아요. 곧 우리가 조상님께 절을 하고 조상님께 제사를 지내는 것은 조상님이 귀신이라서 어떤 나에게 복을 빌어주시는 그런 하나의 귀신으로서 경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조상님에 대한 최고의 공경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나를 있게 해주신 조상님에 대한 최고의 공경을 표현하는 것이 바로 제사이다라고 하는 것처럼 성상들도 역시 마찬가지라는 것이지요. 이 성상은 하느님이기 때문에, 그것이 신이기 때문에 경배를 하거나 혹은 인사를 하거나 어떤 거기에 대한 막갖는 예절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느님께 나아가기 위한 도구로서 내가 내 신앙을 돈독하게 하고 내 신앙을 길러가기 위한 하나의 좋은 지표로서 이 성상들을 활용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잊으시면 안 돼요. 가끔은 성당마다 우리나라는 그래요. 성당마다 성모상들이 앞에 다 있으니까 많은 종교, 많은 뭐 다른 교파에서 성모님을 믿는 종교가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런데 그런 이야기들을 들으면 지금 들으시는 청취자, 모든 청취자 여러분들이 절대 그렇지 않는데 이거는 한 번만 성당을 나와봐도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 텐데 왜 모르면서 저렇게 이야기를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생각을 하지요. 그러면서 에이, 모르면서 하는 거 그냥 냅두고 살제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저는 가끔씩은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고맙기도 해요. 뭐 성모님을 믿는 종교가 아니냐 이렇게 오해하는 사람들이요. 왜냐하면 그런 오해들 때문에 우리가 성상에 대한 올바른 신심들에 대한 가르침들 그리고 그것에 대한 생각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경각심을 가지고 우리가 바라보는 성상들은 하느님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하느님처럼 경배의 대상이 아니다. 우리가 섬김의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최고의 공경의 자세를 보임을 통해서 그분들의 삶과 그분들의 영성과 그분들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을 통해서 내가 하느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 위한 도움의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그런 성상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이 그 십계명에 대한 1계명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하면서 중요한 것은 언제나 하느님의 존재성에 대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성경을 잘 모르지만 성경을 공부할수록 결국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삶의 진리는 하느님의 존재성으로 모아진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느님의 존재성 안에 담겨져 삶을 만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져보고요. 나도 저도 그리고 여러분들도 하느님의 올바른 존재를 알아갈 수 있도록 항상 성경을 보고 기도하고 묵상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전하면서 이 이야기를 마칩니다. 2계명부터 10계명까지 전부 하려면 시간도 그렇지만 재미도 그렇게 없을 것 같아서 다음 주에는 빛과 함께님께서 물어오셨던 엘리야에 관련된 성경의 그 생각들, 의식들, 흐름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한 곡 띄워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김정식 씨가 부른 새로운 계명.